안녕하십니까. 닥트 관련 환풍기, 송풍기, 닥트자재, 닥트 기구에 대하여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닥트쟁이 닥트콤입니다. 오늘 닥트콤이 소개할 제품은 대륜산업 고압 환기팬 DR DF 삼십오 CSB, DR DF 사십 DSC 두 제품입니다. 대륜산업 고압 환기팬은 자체 개발한 저소음 고풍량의 날개를 채택하였으며 DR DF 삼십오 씨에스비는 외경 사이즈 사백사십에 사백사십 밀리미터, 설치 규격은 삼백팔십에 삼백팔십으로 타공, 최대 풍량 이천구백 씨엠에이치, 분당으로는 사십팔 루베, 백십구 와트 단상 제품은 항상 재고가 확보되었지만 삼상 제품은 상황에 따라서 재고 확보가 어려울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DR DF 사십 디에스씨는 외경 사이즈 사백구십에 사백구십 밀리미터, 설치 규격은 사백삼십에 사백삼십으로 타공, 최대 풍량 사천삼백 씨엠에이치, 분당으로는 칠십이 루베, 백팔십오 와트이며 단상, 삼상 제품이 있습니다. 대륜산업의 소형 고압 환기팬은 저소음을 요하는 음식점, 공기의 순환을 하고자 하는 비닐하우스, 작은 공간의 배기에 많이 사용되는 제품입니다. 대륜산업의 고압 환기팬을 설치 시에 닥트쟁이 닥트콤은 꼭 셔터와 함께 고압 환기팬 설치를 적극 권장합니다. 셔터의 날개가 어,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무게가 가볍고 내식성이 우수하며, 고압 환기팬만 설치하고 사용을 하다 보면 고압 환기팬을 사용했을 때는 문제가 발생되지 않는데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름에는 비가 많이 내릴 때 강한 바람을 타고 어, 환풍기의 날개 쪽으로 비가 들어와서 환풍기가 고장의 위험이 높고, 강하게 내린 비로 인하여서 공장의 내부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어, 또한 여름밤에는 공장이나 식당에서 작업을 할 때 음식을 팔 때 날파리 종류가 들어오면 지저분하고 혹시 날파리가 음식에 들어가면 큰일이 발생할 수 있겠죠. 또한 겨울에는 환풍기를 통하여서 강한 바람이 내부로 들어오면 겨울 난방의 효과가 떨어지고 겨울 미세먼지로 인하여 질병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어떤가요? 닥트쟁이 닥트콤이 추천하는 고압 환기팬 설치 시 셔터도 설치하는 것이. 이상은 닥트쟁이 닥트콤의 대륜산업 고압 환기팬 두 가지 종류를 아는 만큼 설명해 드렸는데요. 혹시라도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조금이라도 고압 환기팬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아는 만큼 열심히 설명하고자 노력하는 닥트쟁이 닥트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품 구입 및 문의는 아 <laughs> 이쪽으로.
구독, 좋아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